하나님이 렘넌트를 위해서 준비한 게 뭘까요? 일곱 시대 재앙 막는 겁니다. 하나님이 티씨케이를 위해 준비한 건 뭐죠? 하나님 티씨케이를 활용해서 일곱 현장을 살렸어요. 이때 하나님은 부모님들을 위해서는 어떤 걸 줬죠? 언약을 주신 겁니다. 어른들은 언약만 잡아도 돼요. 반드시 이 일이 렘 통해서 티씨케이 통해서 일어났다 해요. 그러면 렘넌트에게 티씨케이에게 하나님이 중요한 세 가지를 줄 겁니다. 첫째입니다. 가족들도 모르는 걸 줘요. 두 번째입니다. 국가 지도자가 모르는 걸 줘요. 더 중요한 게 세 번째입니다. 현지 지도자가 모르는 걸 준다는 거예요. 예를 들겠습니다. 부모님도 모르는 거를 요셉에게 알렸어요. 이스라엘의 지도자도 모르는 거를 요셉이 알은 거예요. 더 중요한 거, 애굽에 갔는데 애굽 왕이 모르는 걸 알고 있어요. 이걸 보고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자라고 합니다. 왕이 얘기했어요. 가족도 모르는 거, 현지 지도자도 모르는 거. 근데 언제든지 이랬어요. 다니엘이 왕을 만났을 때도 그랬습니다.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기도 조금 하고 있으면 그런 지혜를 주신다 그 말이에요. 저절로 성공하는 겁니다. 꼭 기억해야 됩니다.